자, 우리는 이제 녹음을 마치고 울산으로 떠납니다, 여러분. 서울 안녕. 안녕, 안녕. 나는 그냥 지나가. 아니 그냥 스쳐가. 이렇게 노래 불러도 못 쓰나?
아니 그건 쓰지.
요건 괜찮? 모르겠지만 나는 그냥 지나가. 아니 그냥 스쳐가. 나는 그냥 지나가. 아니 그냥 스쳐가. 어, 맛있는 냄새.
감자튀김이랑
감자튀김 좀
먹으면 안 되는데. 뭐뭐뭐 시켰어요?
햄버거 일곱 어.
튀김버거랑 근데 다 세트로 시켜가지고.
여러분, 저는 곧 촬영인데 난 좀 자야겠어요, 여러분.
음주는
이거 먹고. 안녕. 너무 피곤해 보이나? 저는 이제 초코비 아이스크림이랑 초코비 과자 이걸 둘 다 샀는데 이게 진짜 맛이 똑같은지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니 오빠들도 해야 돼. 자, 일단 아이스크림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아, 과자 들었어, 안에!
어, 이거 든 거 아니에요?
나도 먹어볼게. 난 과자가 더 맛있다. 그렇지 않아? 같은 브랜드 거 아니야?
음. 교과서에서 나오신 거 아니죠?
같은 브랜드겠죠? 그건 모르겠지만 저는 줏대 있게 과자가 더 맛있어요.
<laughs> 예, 먹방은 안 될 것 같아.
근데 요거의 장점은 있어. 과자가 바삭한데 쫀쫀해.
약간 구슬 아이스크림 먹는 느낌이야, 살짝.
음, 그래요? 저의 의견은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정예인이었습니다. 메이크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컨실러 제품을 사용합니다. 이게 종류별로 있는데 이거는 지금 아마 안 나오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이걸로는 다크서클을 가리고 이거는 저도 지금 거의 이게 다 끈, 꺼낸 거예요. 루나에서 다시 이거 내주시면 좋겠어요. 조금 라인이 다른 똑같은 루나 컨실러 제품입니다. 근데 일단 이걸로 먼저 브러쉬로 펴발라줍니다. 오늘은 제가 따로 스펀지를 갖고 오지 않아서 그냥 미스트 쿠션 브러쉬로 두드려줍니다. 다음 이걸로 다크서클을 가려줄 거예요.
투쿨포스쿨 이제 제품인데 겟잇뷰티 때 리뷰를 했었거든요. 아직까지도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널쩍한 브러쉬로 눈썹 부분과 잘 번지는 눈 밑, 그리고는 이제 눈썹을 그려볼 건데요. 스크류 브러쉬로 눈썹을 한번 결을 정리를 해주시고 키스미 제품 아이브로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눈썹 완성. 이제 아이섀도우를 해줄 건데 여러 가지 제품을 사용하지만 오늘은 블러셔 제품만 눈 밑에도 넓게 슥슥 이어지게 펴 발라줍니다. 다 전체적으로 톤을 맞춰준 다음에 이 릴리바이레드의 약간 이 분홍빛 나는 이 두 가지 컬러로 언더와 라인을 잡아줍니다. 눈 밑에 약간 반짝이는 어, 마스카라를 해줍니다. 키스미의 광고를 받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키스미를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다른 키스미 제품인데요. 블랙을 한 번 더 바짝 올려줍니다. 동일하게 언더까지 속눈썹을 이렇게 올려줬습니다. 거의 다 완성이 돼가고 있어요, 여러분. 정말 키스미 그게 아닌데 전 키스미 거 아이라인을 정말 씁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키스미 제품 많이 사용하지 않으세요? 눈 앞머리와 꼬리만 얇게 빼줍니다. 아까 보여드린 다른 컨실러로 살짝 마무리를 마무리 마무리. 쉐딩을 안 가져왔어요. 왜 그랬을까요? 정말. 쉐딩은 안 갖고 왔지만 정말 웃기게 쉐딩 붓은 갖고 왔어요. 쉐딩 붓에 남아있는 쉐딩으로 쉐딩을 열심히 그 블러셔로 광대와 이 관자놀이가 이어지게 바르는 걸 좋아합니다. 이거는 정말 살짝 결을 살려주는 느낌으로 이거까지 해주고 립은 여러 가지를 가지고 왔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광-, 강추드렸던 색상인데요. 휴지로 한번, 음, 한 번 더, 음, 안쪽에만 살짝 더. 성공적인가? 아까 생얼보다 훨씬 예뻐진 것 같군요. 끝. 액세서리도 해볼 거예요. 핑크색 팔찌. 오늘 저의 룩입니다. 뚜루루루뚜. 아, 반지도 있고요. 놀이공원으로 떠납니다. 바다.